안녕하세요, 여러분. 윤쌤입니다. 준비 잘 하고 계신가요? 오늘도 공무원 면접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요. 어, 이제 다음 주에 면접 보시는 분들도 있고 당장 며칠 후에 면접을 앞두고 계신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. 이제 본격적으로 면접이 좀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얼른 정보를 올려드리려고 오늘 여러분들과 얘기를 나눠보려고 하는 주제는 올해 면접을 준비하시는 분들이라면 아, 요 질문 꼭 한 번은 좀 준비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질문이 있어서 제가 또 영상을 제작하게 됐습니다. 작년 한 해가 굉장히 문제가 많았던 한 해이기도 하고 어떤 문제는 또 지금도 이어지고 있잖아요. 그래서 여러 가지 좀 뭐 안 힘든 산업 없었고 안 힘든 사람 없었는데 그 중에서도 우리는 공무원 면접을 준비하고 있으니까 정말 공무원 분들에게도 굉장히 힘든 한 해였던 것 같아요. 그것도 아직도 이어져 오고 있지만 왜냐하면 굉장히 많은 변화들이 있었고 그리고 또 이런 팬데믹 상황 때문에 또 이런 민원이라든지 또 행정적인 처리라든지 이런 업무가 굉장히 가중됐었던 한 해였던 것 같아요. 또 작년에는 우리 폭우 문제가 또 심했었잖아요. 기후 문제도 있고 그러면 여러 가지 현장에서 이런 고충들을 다 받아내는 사람들이 공무원이다 보니 공무원도 굉장히 업무가 많이 과중되기도 했었고 민원인에 시달리기도 했었고 이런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사명감도 있고 또 열심히 공부해서 공무원이 됐지만 그런 여러 가지 스트레스를 정말 견디기 힘들었던 상황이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상황적인 것들을 고려해 보려면 아무래도 올해는 이 질문에 대해서 좀 꼭 준비를 한번 해보고 가자, 생각을 한번 해보자라는 질문이 있어서 제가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. 같이 보실까요? 자, 보이시나요? 바로 스트레스 관련 질문이에요, 여러분. 스트레스와 관련된 질문들이 작년에도 나왔었고 뭐 늘 나왔었지만 그래도 여러 가지 이런 상황적인 것들을 고려해보면 이제 공무원에게 민원 응대 관리 능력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좀 다음에 한번 자세히 다뤄보도록 하고 여러분들이 좀 가볍게 빨리 생각해서 가보실 수 있는 질문 중에 하나가 스트레스 관련된 질문입니다. 업무가 많이 또 과중이 되고 또 해야 될 일도 많고 또 민원에 막 시달리고 하다 보면 공무원이 개인적으로 굉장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어, 이 사람이 들어왔을 때 이런 업무들, 업무적 스트레스가 있을 때 적당하게 잘 스스로 받아들일 수 있고 또 그걸 해소할 수 있는 사람인가라는 것들을 보기 위해서 스트레스 관련 질문들이 좀 빈번히 나오는 편이에요. 한번 볼까요? 우선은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편인가요? 이렇게 물어봅니다. 그러면 어? 내가 생각했을 때 스트레스에 대한 관리 방법은 한, 한 번쯤은 생각해보고 가셨을 수가 있는데 갑자기 스트레스 많이 받는 편이에요? 이렇게 물어보면 에?
이렇게 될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뭐 사람마다 스트레스 안 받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. 근데 좀 긍정적으로 스트레스를 잘 해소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. 근데 일단은 스트레스 많이 받는 편이냐라는 질문을 했을 때 여러분들이 당황하지 않고 답변을 하실 수 있도록 어, 저는 뭐 솔직하게 말씀하셔도 괜찮아요. 좀 업무가 잘 안 되거나 하면 스트레스를 받는 편이다. 왜냐하면 적절한 스트레스가 있어야지 또 업무 능력이 있잖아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을 감안해서 스트레스는 전혀 안 받는 편입니다. 막 이러실 필요는 없다는 거. 그래서 스트레스를 받고 안 받고가 중요한 문제가 아니라 이것을 내 스스로 좀 잘 내가 회복 탄력성을 가지고 이걸 가, 갈 수 있는가, 내 스트레스를 관리할 수 있는가가 뭐 공무원이 아니더라도 직장 생활에선 굉장히 중요한 문제 같아요. 이어져서 이제 공기업 면접에서도 이런 것들 많이 물어봅니다. 왜냐하면 생각보다 정말 열심히 준비해서 들어갔는데 공기업이라든지 공무원도 퇴사율이 또 적지 않아요. 왜냐하면 내가 너무 스트레스를 받아서 또는 업무가 적응이 안 돼서 그만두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도 스트레스를 적절히 관리하는 능력도 저는 역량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럼 스트레스 많이 받는 편이에요? 라고 했을 때 예라고 해도 그렇고 아니라고 해도 그렇고 나올 수 있는 질문이 그럼 뭐 어떨 때 스트레스 받냐? 뭐 스트레스를 받지 않습니다 했으면 그걸로 질문이 끝나지 않겠죠. 그럼 살면서 전혀 스트레스를 받지 않냐? 그래도 스트레스를 받을 거 아니냐? 어떨 때 스트레스를 받냐? 이렇게 물어볼 수가 있겠죠. 그러면 뭐 여러 가지일 것 같아요. 내가 뭔가 내 스스로 맡은 일을 잘 못 해냈을 때 스트레스를 받을 수도 있고, 그리고 또 어떤 인간관계 문제에 대해서 스트레스를 받을 수도 있고, 여러분들의 성향을 보여주실 수 있는 답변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럼 이제 중요하겠죠. 그렇게 스트레스를 받을 때는 어떻게 해소하는 편인가? 그래서 나만의 스트레스 관리법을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냥 어, 사실 저는 모의 면접을 하면서 받았던 질문 중에서 저는 좀 스트레스 받는 편입니다. 왜냐하면 좀 잘하고 싶어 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제가 뭔가 업무를 잘못했을 때나 실수를 했을 때나 또 원하는 대로 잘 안 풀리면 좀 많이 스트레스를 받는 편입니다. 어, 라고 말했더니 그럼 스트레스를 어떻게 해소하세요? 라고 하니까 저는 좀 맛있는 음식을 먹으면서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편이다. 그래서 매운 떡볶이를 먹는다거나 이렇게 솔직하게 말씀해 주신 분이 있었어요. 근데 저는 괜찮더라고요. 일상생활 속에서 좀 적절하게 스트레스를 해소하려고 한다. 아니면 뭔가 취미생활을 말씀해 주셔도 좋을 것 같고, 그래서 이거는 인간적으로 답변을 하셔도 되는 문제라고 생각을 해요. 누구나 다 자기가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감정적으로 또 정서적으로 환기하는 방법을 갖고 있는데 그것이 대단히 거창할 필요는 없겠다. 오히려 진정성 부분에서 내가 진짜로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 있는 방안을 얘기해 주시는 것이 좀 더 좋은 답변일 수 있을 것 같아요. 괜히 막 억지로 저는 독서를 하면서 뭐 자기 개발을 하면서 뭐 이런 거 지어낼 필요 없겠다. 그리고 이제 또 이어서 나올 수 있는 질문이, 그럼 어려움이 생기거나 좀 고민이 생기면 누구랑 상의를 하는가? 이 스트레스라는 것이 곪아 터지는 경우들이 있잖아요. 적절히 주변과 나눌 수 있고 내가 주변에 도움을 요청할 수 있고 이런 것들도 좋은 역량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들어요. 그런 의미에서 생각을 해보시면 이제 어려움이 생기거나 고민이 생기면 누군가와 상의를 한다. 뭐 친구일 수도 있고 동료일 수도 있겠고 또 부모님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내가 누군가와 고민을 적절히 나누면서 좀 건설적인 미래를 생각해 볼 수 있는 사람이라면 누군가와 고민을 나누겠죠. 여러분들이 또 이런 질문을 받았을 때 오잉하지 않고 답변을 해보실 수 있도록 또 이 질문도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어, 그러면 어, 조금 더 고급 일 그램을 또 더 해봐야 되잖아요. 저희가 그냥 여기서 그냥 스트레스를 뭐 매운 떡볶이 먹으면서 해소합니다 이렇게 할 수는 없으니까 답변에 조금 고급스러움을 더할 수 있는 지점들, 좀 도움이 되는 개념들을 제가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. 어, 저는 스트레스를 받는, 받을 수도 있고 저도 많이 받는 편이거든요. 근데 되게 중요한 건 회복 탄력성인 것 같아요. 뭐냐면 크고 작은 다양한 역경과 시련과 실패에 대한 인식을 도약의 발판으로 삼아 더 높이 뛰어오르려는 마음의 근력. 뭐 말이 어려운데요. 그러니까 내가 어떤 어려움에 처하거나 막 스트레스를 받거나 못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때로는 좌절을 했을 때도 아, 내가 금방 이 역경과 시련을 딛고 뭔가 이것이 또 좋은 자양분이 될 거야. 이것이 또 다른 어떤 돌파구가 될 거야. 좋은 배움의 기회가 됐을 거야 라고 생각하고 빨리 털고 일어날 수 있는 걸 회복 탄력성이라고 해요. 그래서, 어, 저 같은 경우에는 다른 사람들보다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편이지만 또 그만큼 회복 탄력성이 있는 편이다. 회복 탄력성이라고 하면 내가 금방 이 문제를 해결하고 털고 다시 해볼 수 있겠다라는 그런 믿음이나 이런 탄력성을 이야기하는데 저는 이런 게 좀 있는 편이다. 그래서 고민해야 될 부분은 충분히 고민을 또 하고 그리고 또 해소해야 될 부분들은 충분히 취미생활이나 여가 활동을 통해서 해소해 가면서 나의 이런 부정적인 감정들, 스트레스를 업무적으로 받았던 것들을 좀 잘 털어내고 주말 동안 또 잘 털어내고 또 월요일을 다시 시작하는 그런 능력이 있기 때문에 조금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편이지만 괜찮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해주시면 뭐 할 수 있겠죠. 그냥 떡볶이 먹고 괜찮아요 하는 것보다는 조금 더 고급스러움을 더해볼 수가 있겠다. 그리고 또 저는 스스로 반대로 꼭 막 스트레스를 해소하지 않고 스스로 잘 조절하시는 분도 저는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저는 좀 워낙에 에너지가 밖으로 터지는 사람이어서 저는 무조건 스트레스를 해소를 해야 되는 사람이에요. 그래서 막 웨이크 서핑을 타러 간다거나 막 강으로 나가서 막 먼 산을 본다거나 막 이런 노력들을 하는데 또 반대로 굉장히 수양적으로 부단히 잘 이런 것들을 해소해 꼭 내가 해소하려는 어떤 행위를 하지 않더라도 나를 다스림으로써 또 스트레스를 해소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. 그런 걸 생각을 해보면 좀 자기 조절력이 강하다. 그래서 감정을 좀 조절하는 편이고 나는 오히려 뭔가를 해소 해소하는 게 아니라 좀 스스로 생각해보고 그리고 좀 나를 잘 다독여주고 하는 것들이 훨씬 더 나한테는 스트레스 해소가 된다. 이런 식으로 한다. 그리고 어떤 충동을 좀 잘 통제하는 성향이 있기 때문에 내가 뭔가 스트레스를 받는다고 해서 막 과하게 행동을 한다거나 하지 않고 좀 많이 이너 피스를 하려고 노력하는 편이다. 그리고 또 원인을 찾고 그 원인을 해소함으로 인해서 스트레스를 또 해소해 보실 수 있는 부분이고, 그래서 이런 조금 깊이 있는 답변들을 한 번쯤 해보신다면 또 다른 면모를 보여주실 수가 있기 때문에 그냥 단편적으로만 받아들이시지 마시고 어, 이 질문을 나한테 왜 하는 거지? 스트레스 많이 받는 사람은 안 뽑아야지 이런 개념으로 질문하는 것이 아니잖아요. 결국에는 이 사람이 회복 탄력성이 있는가, 이런 스트레스를 잘 해소하고 돌파해 나가면서 뭔가 장기 근속을 할 수 있는가, 이런 것들도 되게 중요한 요소인 것 같아요. 그런 점에서 내가 그런 의미에서 질문을 받았다면 어떤 답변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좀 다른 어떤 해보다 꼭 해보셨으면 좋겠어요. 민원의 강도도 굉장히 세졌고 업무 가중도 많아졌고 뭐 공무원이 워라밸이 중요시 되지만 막 어쩔 수 없이 여러 가지 국가 재난 사태에선 뛰어나갈 수밖에 없는 상황들도 있었거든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을 생각을 해보면 이런 스트레스들을 스스로 잘 적절히 해소하는 것도 공무원의 역량 중에 하나겠다. 물론 모든 걸 내가 다 책임지고 업무가 과중되는 걸 내 스트레스로 다 받아들이고 내가 다 받아들여야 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사소한 스트레스들 이런 것들은 스스로 적절히 잘 관리하는 능력도 저는 직무 역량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그래서 여러분 반드시 이제 스트레스에 대한 관련 질문들 한 번쯤은 준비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드렸던 이런 팁들을 활용해서 여러분들이 여러분에 맞는 답변을 만들어 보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면접 얼마 남지 않았을 때는 제가 좀 종종 시간 나는 대로 이렇게 문제를 풀어드리는 것들을 많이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또 영상도 많이 봐주고 계시고 저도 힘을 내서 여러분들과 함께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. 또 채널 소문도 많이 내주시는 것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. 또 여러분들이 좀 더 나는 자세히 준비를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온라인 강좌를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오늘도 여러분의 합격까지 윤쌤이 함께 하겠습니다. 수고 많으셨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 안녕!